Hi guys. 자, 쭈꾸미 초보분들 보세요. 제가 이제까지 써본 것 중에서는 아, 이게 제일 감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넣고 도래에 넣고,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한번 묶으세요. 묶은 다음에, 그죠? 여기 라인을, 여기 라인 안에 음, 이 도래를 넣는 겁니다. 도래를 넣어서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아저씨 저쪽에서 쉬면은 어? 자기가 이쪽에서 하네.
간단하게 도래가 묶어졌죠?
나는 나도 이쪽에서 앉아서 하고. 아니야. 저쪽에서 쉴 거야.
음, 짜투리는
아, 이쪽에서 쉬겠다. 어, 방어가 있다. 아니, 원래.
잘라주시고요. 음, 여기에 봉돌이 달릴 겁니다. 봉돌을 먼저 달아볼게요.
아하, 참, 진짜. 낚시에 기본 매너가 안 돼 있네.
이렇게. 음, 아, 이거 잘 안 보이려나?
어떻게 하는 거?
야광 봉돌로 해볼게요. 오늘 야광 봉돌은 어, 쓰지 않을 겁니다. 달았죠? 그러면 이걸 또 반 접으세요. 접은 다음에
아유, 시원하다.
또, 또 도래를 끼우세요. 끼웠죠? 끼우고 그냥 벌리세요. 벌려서 도래를 집어넣습니다.
어떻게, 어, 뭐 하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당기세요. 당겨졌죠? 어떤 모양이 되냐? 이렇게 됩니다. 추하고 이걸 당기면 밑으로 내려가요.
어, 갑오징어는 이렇게 쓰면 되고요. 쭈꾸미는 그냥 아래로 쭉 내리면 돼요. 가장 간편한, 이게 제일 감도가 좋은 것 같아요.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다가 이게 이제 자꾸 어, 이게 후킹을 하다 보면은 이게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가요.
이쪽으로 바꿔.
그럴 때는 이걸 한번 이렇게 넣어서 묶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고정이 되겠죠. 어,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가 아니고 쭈꾸미 낚시이기 때문에 이걸 낮춰 가지고 이렇게 쓸 겁니다. 여기에 어, 에기를 달면 되겠죠. 에기는 음, 어, 아침이니까 야광으로 달아주면 좋겠죠. 새벽 깜깜하니까. 네, 측광을 해서 이렇게 야광으로 달아줄 겁니다. 이게 라인하고 바로 연결이 돼서 어, 아주 감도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라이트를 꺼 볼게요. 어, 야광이 좋죠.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면 어, 높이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아마 갑오징어도 노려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시기에는. 자, 모두 화이팅 하세요. 자, 오늘 부탁한다.
진짜 편할 것 같아.
화이팅!